자, 오늘은 이제 드디어 여러분끼리 공을 치고 주고받고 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랠리하는 첫날입니다. 제가 머리를 좀 예쁘게 깎았죠?
네.
네. 근데 아무도 그런 얘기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어제 봤는데,
어제 얘기했어야죠. 어제 학교에 갔더니 아이들이 막, 어우, 선생님 머리 깎았다고 기분이 좋았는데, 그 머리를 제가 뭐 갑자기 왜 깎았냐면은 내일 촬영이 있어요. 방송 촬영을 합니다. 그래서 뮤지컬 여자 배우들하고 어제 보니까 대본을 보냈는데, 그 사람은 이제 포핸드 스트로크를 가르치는 걸 찍을 거예요. 10분 내에 가르치는 걸로. 제가 나중에 영상이 나오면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보내드릴 텐데, 박수 한번 쳐봐요, 진짜. 아, TV 출연하는 게 많지 않잖아요. 제가 전국에서 뽑혀가지고 가는 거예요. 한 명 뽑혀가지고 서울에 가서 이제 어제 대본도 받았고, 이제 내일 이제 하루에 가서 찍고 올 텐데요. 그 프로그램을 오늘 하려고 하는 프로그램으로 찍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 영상을 한번 생각하면서 대본도 이제 받았고 하니까 한번 지금 같이 시연을 해볼 텐데요. 자, 오늘 배우려고 하는 것은 단계예요. 단계. 1, 2, 3단계. 그리고 다음 시간에 배우려고 하는 거는 지점이에요. 지점. 자리. 1, 2, 3 지점을 배울 거거든요. 이제 그 두 가지가 합쳐지면 여러분들이 이제 랠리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아마 우리가 배우기 전에 테니스를 몸 좀 많이 풀으세요. 오늘은 뭐 그렇게 많이 움직이진 않을 겁니다. 몸 풀어보세요. 발목도 좀 푸시고. 그동안에 이렇게 랠리를 많이 해보셨을 텐데, 몇 번 정도 연결이 됩니까? 보통 랠리를 하면.
내일
테니스에서
예, 우리 저 뒤에 서가지고 자, 우리 주고받고 해보자 그러고 이제 탁 치잖아요? 그럼 저쪽에 탁 치잖아요. 다시 나한테. 그러면 몇 번 정도 공이 왔다 갔다 합니까?
한 세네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세네 번이면 잘 하시는 편이죠.
두세 번. 두세 번.
두세 번?
아, 제 기준 세네 번이고, 여기 기준으로는 0.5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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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거의 한 번 치면 저 사람이 못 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한 번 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테니스를 골프처럼 치잖아요. 그죠? <laughs> 골프 이제 딱 치면 이제 공 주스러 가고, 또 치면은 또 공 주스러 가고, 골프처럼 치잖아요. 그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이제 오늘은 아니고 다음 시간, 오늘하고 다음 시간까지 이어지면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limit로 하면 몇 개 정도 연결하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까? 야, 나는 저 사람하고 둘이 치는데 몇 번 정도 연결되면 좋겠다.
주고 받아서 5번까지.
5번까지. 욕심이 많으시니까.
네, 저도 한 5번 정도는.
아이, 마음 내려놓으셨습니다, 많이. <laughs> 네.
한 세 번을. 네, 5번.
솔직하게 하시면 몇 번?
한 10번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10번 이상. 제 생각에 18번 기준으로 할 겁니다. 10번 이상 연결되는 걸 다음 시간 정도, 다음 타임까지 하면 10번 연결되는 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그럼 재밌겠죠?
네.
네.
공이 많이 이렇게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야지 연결이 되잖아요. 자, 오늘은 이제 단계로 연습을 한다 그랬는데요. 자, 그러면 각자 공을 하나씩 가지고 있을 텐데, 자, 우리 맨 첫날 했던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요한 시간이니까 제발 한마디 한마디 잘 따라오셔야 돼요. 오케이. 자, 이건 어렵지 않죠? sweet spot 잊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sweet spot에서 어긋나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 잠깐만. 그 다음 단계. 자, bounding 합니다. 자, 공을 튕겨서 공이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제 이 정도는 잘할 수 있겠죠?
네.
자, sweet spot에 맞추시고. 오케이. 팔 움직여야 돼. 서 있으면 안 돼요. 팔 움직이세요. 팔을 계속 움직이면서. 자, 우리 느낌은 항상 똑같습니다. 공 치기 전에는 움직이고 임팩트 순간에는 멈추는 느낌. 자, 그만. 자, 이번에는 둘이서 해봅니다. 자, 둘이서. 자, 저 한번 해봐요. 둘이서 하는데, 잠깐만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둘이서 한다 그러면, 자, 우리 둘이 한다 이거요? 그러면 상대방한테 공을 보내죠. 한번 보세요. 쳐보세요. 자, 나한테 보내보세요. 이렇게 치면, 자, 이렇게, 자, 치라고 이렇게 보내죠. 그럼 저 사람이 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못 칩니다. 그래서 어떤 느낌을 해야 되냐면, 자기 혼자 한번 해봐요. 혼자. 나 혼자. 아니, 아까 땅에 던지, 그렇지. 이렇게 하자고 내가 끼어드는 거야, 이렇게. 한번, 이 느낌으로 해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100개도 할 수 있겠죠. 자, 둘이 해보세요. 자, 해보세요. 둘이. 자, 시작. 자, 자기 혼자 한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그대로. 오케이. 또. 오케이. 이렇게 하면 100개도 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그만. 자, 마주보고 섭니다, 이제. 자, 이대로 오십시오. 자, 상대방하고 마주보고. 자, 우리 둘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를 네트를 마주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한테 보낸다고 치지 말고, 네트를 넘어갈 만큼만. 네트를 넘어갈 만큼만. 그렇죠. 이렇게 네트 넘어갈 만큼만. 지금 폼이 없죠? 폼이 없어요. 자, 해보세요, 두 분이서. 자, 마주보고 둘이서. 있어요. 자, 시작. 잠깐만, 인사부터 하시고 수고하세요. 자, 중요합니다. 자, sweet spot에 맞추고 상대방한테 살짝 시작. 상대방한테 멀리 보내는 거 아니에요. 네트는 넘어가지만 상대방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손으로 던져주는 그 느낌이에요. 폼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폼하고 상관이 없어요. 자, 해보세요. 자, 아까 우리 했던 거에서 네트만 사이에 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지. 자, 넘겨보세요. 계속.
왜 이렇게 뒷손 올라가냐?
상대방이 물러나게 치면 안 됩니다. 상대방이 나오면서 칠 수 있게. 예. 컷! 컷! 자, 선배님. 자. 아니야, 치면 안 돼. 잠깐만, 오케이. 치면은 안 돼. 다시. 자, 봐봐. 이거를, 자, 혼자 이거 하세요. 아니, 그립은 상관없어. 그립 편하게 하고, 이렇게 혼자서 해봐요, 이렇게. 혼자서 해봐. 살짝. 그렇지. sweet spot에 맞춰서. 그렇지. 공을 몰고 다녀, 살살. 그래서 이거 그대로 넘겨줘, 나한테. 그 느낌으로. 그렇지. 준비. 오케이. 자, 잠깐만 줘보세요. 혹시 잘 안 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나는 잘 아직 안 된다. 오케이. 자신있게 손 든다. 좋아요. 아까 그거 어디 갔어요? 자, 잘 안 되는 분은 이렇게 합니다. 보세요. 잘 되는 분들 그냥 하시고 잘 안 되는 분 봐봐요. 두 번씩 pounding해요. 봐봐. 자, 혼자. 한 번 했지? 그 다음에 보내. 해봐, 한 번, 그 다음에 보내. 그 느낌으로 보내. 그렇지. 이제 훨씬 쉬워지죠. 한 번, 이렇게. 한 번, 보내. 오케이. 이 느낌으로.
해봐요. 잘 되면은 한 번에 보내는 거예요. 잘 되는 사람은 한 번에 보내고, 잘 안 되는 사람은 두 번에 보내고. 예, 오케이, 좋았어요. 오케이. 자, 잘 돼야 됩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 예. 오케이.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넷. 자, 이제 한 번에 넘겨보세요. 한 번에 트위스턴에 맞춰서, 트위스턴에 맞춰서, 그렇지. Very good. 좋아요. 다시, 오케이. 자, 트위스턴에 맞춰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돼요. 오케이. 자, 송병이가 잠깐만 들어가세요. 자, 앞에 따라 손 건들 때하고 똑같아요. 이쪽으로, 송병이 이쪽으로. 잠깐만. 지금 우리가 이제 했던 게 1단계입니다. 해보세요. 1단계.
1단계.
자, 오늘 배우는 거는 단계라 그랬어요. 3단계까지 있습니다. 지금 배운 거, 자, 지금 배운 거 1단계는 그립이나 폼하고 상관이 없어요. 이거야말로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주변에 누구 친구들 뭐 데리고 와서 같이 하자 그러면 돼요. 하는데 상대방 앞에다 이렇게 떨어뜨려주게 하면 돼. 그래서 폼하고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주면은 잘 된 예예요, 못된 예예요?
못된
못된 예를 하면 안 됩니다. 못된 예를 보여주지 말고 잘 된 예를 한번 보여줘 보세요. 아, 이것도 못된 예야. 넘겨서 해야지.
못된 노하우.
자, 이게 잘 안 된다고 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자, 다시 해보세요. 두 번 바운드로 해봐요. 자, 잘 안 될 때는 한 번, 친구들하고 이렇게 하세요. 아니면 가족들하고 이렇게 연습 시켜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번. 잘 되면, 이렇게 하다 잘 되면, 이제 한 번에 보내면 돼요. 그렇지, 이렇게. 그다음 한 번에 해도 되고 두 번에 해도 돼요. 공이 안 좋을 때는 받아서 두 번에 보내야 되겠죠. 자, 이게 1단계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2단계. 자, 2단계를 해볼게요. 자, 조심해보세요. 네. 자, 2단계는, 자, 우리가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배웠죠, 폼을. 자, 그래서 그립을 한번 잡아보고, 포핸드로. 그 다음에 보세요. 자, 1단계로 치는데, 우리가 그동안 지금 금방 한 것처럼 1단계로 치는데, 공이 여유가 좀 있어요. 그러면 1단계로 치고 나서 follow-through까지만 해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렇게 하게 되면 공이 세게 나갈 가능성이 많죠. 스윙을 하니까. 자, 중요한 겁니다. 공이 우리 1단계로 움직일 때하고 똑같이 움직이게 해줘야 돼요.
폼이 커진다 그래도 공이 세게 가면 안 돼요. 그럼 상대방도 못 받겠죠. 그래서 공은 아까와 똑같이 가는데 다만 피니시 동작만 첨부한 거예요. 거기다가. 그게 2단계예요. 한번 제가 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이제 1단계는, 자, 1단계는 이렇게 넘겨주는 거고, 2단계는 자, 이렇게 넘겨주다가 그대로 천천히 카메라만까지 해주면 돼. 그죠? 이렇게 넘겨주고 그 다음에 카메라만 하면 돼. 그렇죠. 이런 거 넘겨주면 돼. 1단계로. 그래서 잘 sweet spot에 맞추고 그 다음에 카메라맨 해주는 거야. 이렇게. Sweet spot에 맞추고 카메라만 해줍니다. 자, 이게 몇 단계예요?
2단계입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요. 지금 이제 우리가 해볼 텐데, 만약에 지금 저한테 보내준 것처럼 공이 왼쪽으로 올 수도 있고 어려운 공이 막 날라올 수도 있잖아요, 몸쪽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두 번째입니다.
그때는 1단계로. 그렇죠. 두 번 쳐도 되고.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해결을 하면 돼요. 그 대신에 목표는 상대방한테 잘 보내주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2단계를 해보는데, 만약에 어려우면 1단계를 해도 된다는 얘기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자, 이제 2단계를 해보세요. 살짝 해서. 그렇죠. 근데 공이 길게 오면 안 돼. 공이 길게 오면 안 돼. 그렇지. 1단계, 공은 1단계하고 똑같이 움직여야 돼. 공은 이거 너 길게 오면 안 돼. 공은 1단계하고, 그렇지, 그렇지. 1단계하고 똑같이 움직여야 돼. 오케이. 자, 1단계하고 똑같이 다시. 오케이. 자, 1단계하고 똑같이 움직입니다. 준비. 아하, 다시 정석까지 해야 된다니까. <laughs> 그렇지. 자, 그렇지. 좋아요. 자, 2단계로 하다가 만약에 어렵다. 그럼 1단계 넘겨줘. 그냥 넘겨줘. 넘겨줘. 그렇지. 잘한다. 야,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잘했죠? 바운드 안 시키고 쳐도 돼요. 1단계에서는. 자, 어떻게든지 넘겨주면 돼요. 자, 좋은 볼이 오면 2단계로. 그렇지. 자, 2단계로. 1. 2단계로 만들어줍니다. 오케이. 자, 어려운 거 한번 보내볼게요. 자, 이런 공이 왔어. 그러면 넘겨줘. 넘겨줘. 그렇지. 이렇게 1단계로 가죠. 그 다음에 다시 좋은 볼이 오면 빨리 2단계로 바꿉니다. 자, 2단계로. 그렇지. 자, 2단계로. 오케이. 하나, 둘, 준비. 네, 갑니다. 어이차. 오케이. 그렇지. 카메라맨. 둘, 셋. 오케이. 자, 그만. 자, 바뀌었다. 자, 이제 우리가 이제 1단계, 2단계를 했습니다. 그러면 3단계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그렇죠. 완전한 스윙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나한테 좋은 공을 보낸 것 같아, 저거는. 그러면은 그때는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팔로스루를 다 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진짜로 공이 세게 날아가겠죠. 그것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아까 1단계로 가던 공하고 똑같이 가게 하는 게 포인트예요. 공은 1단계로 가는 건 계속 그 느낌대로 움직여야 돼. 근데 치는 사람은 1단계로도 치다, 2단계로 치다, 3단계로도 치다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보세요. 던져보세요. 자, 1단계로 할 때는 그냥 우리가 툭 쳤어요. 공이 이제 이 느낌으로 가야 돼, 계속. 자, 2단계로 갈 때는 치고서 팔로스루까지 공이 똑같이 움직여야 돼. 자, 3단계로 갈 때는 자, 바로 움직이다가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똑같이 가야 돼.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발 계속 움직이면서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이렇게 해서 3단계로 가는데 이제 3단계로 못할 때는 2단계. 그죠? 야, 저거 조금 어려워. 그러면 그냥 면을 맞추고 팔로스루. 아, 이거는 너무나 어려워. 막 몸쪽에 날라올 수도 있어요. 그럼 바운드 안 시키고 그냥 치면 돼요. 그냥 그대로. 이게 1단계. 배드민턴처럼 치면 돼. 상대방한테 잘 보낼 수만 있다면. 자, 1, 2, 3단계 섞어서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하나, 턴, back and down, step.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자, 어려운 볼이 왔어. 그러면 1단계 넘겨줘. 그렇지. 그 1단계 넘겨주는 거야. 두 번 바운드 시켜도 된단 말이에요. 약간 어려운 볼은 2단계. 자, 이만큼 왔어. 본인이 판단을 해. 저거는 내가 몇 단계로 칠 수 있겠다. 자, 이거 1단계지. Sweet spot은 중요합니다. Sweet spot. 자, sweet spot 중요합니다. 오케이. 또. 준비.
어이구, 길다.
오케이, 간다. 그렇지. 자, 공이 상대방 앞에 떨어지게. 세게 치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컷. 자, sweet spot. 모든 볼은 sweet spot. 오케이. 자, 1, 2, 3단계 중에서 자기가 칠 수 있는 볼. 좋은 예로 칩니다. 좋은 예. 좋은 예, 나쁜 예는 안 돼. 상대방이 나오면서 칠 수 있도록. 자, 개수를 한번 세어보세요. 몇 개까지, 몇 개 치고 있나, 랠리. 공을 죽이지 않고 몇 개 연결하고 있나.
안 된다, 이런 거. 가까이 와보세요. 자, 질문 혹시 있나요?
없습니다.
다 잘 되고 있나요?
네.
아, 잘 안 되는, 응?
자세가 잘 안 잡힙니다. 자세가 잘 안 잡힙니다.
그렇죠.
엄청 많이 생기시네.
예. 자, 제일 중요한 건 sweet spot입니다. 어쨌든. 그죠? 그 1단계에서 필요한 거예요. Sweet spot. 제일 중요한 건 sweet spot이에요. 잘 안 되는 분은 1단계 위주로 치면 됩니다. Sweet spot에 맞춰서 보내는 거예요. 어쨌든. 그리고 이제, 2단계, 3단계 이렇게 가는데, 자, 만약에, 치기 이제 여러분들 다 지금 경험을 해보셨으니까, 치기 어려운 볼이 왔어요. 막 몸에 날라오기도 하고 아까 넘어질 뻔한 적도 있었잖아요.
예?
그런 공이 왔을 때 그걸 잘 살려서 정상화 시키는 게 정말, 그게 정말 중요한 공이죠. 잘 치는 공이죠. 이렇게 쉬운 공을 잘 넘기는 거는 뭐 보통이죠. 그건 그냥 잘 하는 건데, 어려운 공이 왔을 때 잘 넘겨서 정상화 시키는 거야말로 잘 치는 공이에요. 그래서 지금 해보니까 몇 단계 정도를 많이 치게 되나요? 1단계, 2단계, 3단계 중에서 나는 몇 단계 정도를 많이 친 것 같아요?
2단계 2단계.
몇 단계? 2단계? 2단계. 또 다른 분들은 3단계 많이 하십니까?
저는 3단계입니다. 3단계 한 14개까지 했습니다.
어휴, 야, 박수 한번 쳐야 돼요, 우리.
아,
아까 목표가 몇 개 연결하시는 거라 그랬어요?
10개였습니다.
네. 근데 몇 개 했습니까, 오늘?
14개 했습니다.
야, 진짜 오늘 정말 잘하셨어요.
퇴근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예?
퇴근.
퇴근하신다고요? 빨리 퇴근하실 일이 있으신 것 같아요. <laughs> 자, 다음 시간에는 이거를, 3지점, 그러니까 베이스라인에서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멀리서도. 지금은 짧은 볼을 치고 있잖아요. 근데 힘껏 쳐도 될 수 있게. 자, 조금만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일렬 종대로 서보세요. 여기도 일렬 종대로. 아니, 마주보고 한가운데. 일렬 종대로 서보세요. 제 뒤로 서보세요. 나란히 일렬 종대로. 자, 자기 능력과 자기가 공을 치면서 뒤로 가는데, 자, 이걸 해야 돼요. 상대방이 나한테 공을 보내면 내가 그 공을 판단하는 능력이 필요해요. 판단하는 능력. 그러니까 저 볼이 내가 2단계로 대응하겠다, 3단계로 대응하겠다, 1단계로 대응하겠다. 그걸 빨리 판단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거는 언제 판단해야 되겠어요?
상대방이 공 치는 순간.
맞아요. 상대방이 치는 순간에 3단계, 치는 순간에 1단계 해야 돼. 그거는 상대방이 1단계, 3단계라는 뜻이 아니고 내가 몇 단계로 치겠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딱 치는 순간 내가 3단계 하고서 폼을 만들어 3단계에 맞는 볼을 쳐야 돼. 자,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하고서 치고서 뒤로 돌아갑니다. 맨 뒤로. 자, 한번 던져보세요. 자, 던지고, 자, 몇 단계 해세요? 소리를 내요. 몇 단계 소리를 냅니다. 자, 몇 단계 해봐. 그렇지. 뒤로 가야지. 뒤로 가야지. 다음 사람 쳐야지. 친 사람은 뒤로 갑니다. 자, 몇 단계? 소리를 내.
2단계.
자, 여기 딱 치는 순간 몇 단계? 자, 몇 단계?
2단계. 3단계.
그렇지. 자, 이거 몇 단계?
2단계.
그렇지. 자, 이거 몇 단계?
2단계.
그렇지. 딱 치는 상대방이 치는 순간 자기가 판단을 해.
3단계. 3단계.
그리고 거기에 맞는 스윙을 해요. 이거 몇 단계야? 이거 안 해.
3단계.
3단계, 3단계, 3단계.
그렇지.
3단계.
자, 이 점점 보이지?
네.
자, 이 어려운 볼을 다시 빨리 정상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호. 자, 그렇지.
3단계.
완전하게 하고, 자, 몇 단계? 빨리 대답을 해. 몇 단계?
2단계. 2단계.
상대방이 치면 몇 단계 하란 말이야. 갑니다. 고. 자, 이거 몇 단계?
해야지. 1단계. 아.
1단계지, 이건 1단계. 고.
야, 좀 부어라.
그렇지. <laughs> 자, 고. 나 됐어. 자, 몇 단계?
2단계.
그렇지. 상대방 딱 치면서 판단을 해. 그리고 읽어야 돼. 왜 이렇게 대답을 안 해? 딱 치면서 몇 단계 하라니까? 상대방 딱 그렇지.
3단계.
제일 잘하고 있어.
1단계.
됐어. 이거 몇 단계?
3단계.
맞습니다.
2단계.
그렇지. 됐어.
3단계, 3단계.
2단계 해도 돼.
3단계.
2단계면 카메라맨 했어야지.
아.
2단계는 카메라맨 하는 거. 자, 내가 물어보기 전에 자기가 빨리 몇 단계 합니다. 상대방 딱 치면 지금 몇 단계 해야 돼? 몇 단계?
1단계.
자, 다시.
0단계.
자, 주머니에 공을 좀 넣어보세요. 자, 공 좀 넣어보세요, 주머니에. 자, 여기도 공 넣어보세요. 자, 상대방이 딱 치는 순간 몇 단계 이렇게 합니다. 고!
제가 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해요.
2단계.
그렇지. 자, 1단계, 그렇지. 좋아, 1단계 좋아.
3단계.
됐어. 아, 세게 치면 안 돼요. 이 나쁜 예, 나쁜 예. 준비, 세게 치면 안 돼.
1단계.
상대방 앞에 떨어뜨려줘야 돼.
3단계.
그렇죠. 오케이.
2단계.
그렇지. 살려내.
2단계.
그렇지. 2단계. 그렇지. 잘했어.
3단계.
예, 이거 몇 단계?
2단계. 2단계.
예.
3단계.
그렇지. 살려내고, 몇 단계?
2단계. 3단계.
좋았어.
3단계.
카메라맨. 오케이. 자, 3단계라고 하는 사람 누구야? 그게 무슨 3단계야, 지금. 1단계 지금 한 거는. 3단계는 완전하게 해야지.
자,
자기가 몇 단계 했으면 책임을 져야 돼. 그 말에 대해서.
2단계.
그렇지. 완전한 카메라맨.
3단계.
2단계는 카메라맨이야, 2단계는.
3단계.
그렇지. 좋아. 이거 몇 단계야?
2단계. 어이구, 어이구.
1단계만. 이게 1단계, 이거는.
1단계.
됐어. 1단계 좋습니다.
3단계.
그렇지.
2단계.
그렇지. Very good.
2단계. 3단계.
에이. 좋아. 자, 몇 단계?
3단계.
자, 이거 몇 단계? 그렇지. 1단계 해야지. 이거 2단계 정도?
2단계.
오케이.
2단계.
됐어.
2단계.
자, 이걸 잘못했네.
Very good. 야, 참 잘하셨어요. 잠깐만 모여보세요. 자, 이제 마지막 정리합니다. 자, 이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소리를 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니어 선수들도 그 연습을 많이 시키는데 왜 그러냐면 가까이 와보세요. 자, 상대방이 치는 공을 읽을 줄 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저 사람이 딱 쳤을 때 내가 거기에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는 것, 거기서부터가 잘 치느냐 못 치느냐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딱 치는 순간 몇 단계야 하고 빨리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 어떤 사람은 자기가 칠 때 얘기하는데 그건 굉장히 늦은 거예요. 공을 늦게 읽는 거지. 딱 치는 순간 읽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공을 읽는 것 때문에 빨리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게 첫 번째고, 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몇 단계 몇 단계. 자, 두 번째는, 자, 1단계의 목표는 뭔가요?
공을 넘기는 겁니다.
그렇죠. 어떻게요?
상대방이 받을 수 있게.
그렇죠. 좋은 예로 상대방이 받을 수 있게. 그게 1단계의 목표입니다. 뭐 폼이고 뭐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특히 아까 같이 막 멀리 날아가는 공이었잖아요. 잘 쳐서 넘겼는데 만약에 그 볼이 상대방이 치기 좋게 들어갔어요. 야, 그거는 야, 진짜 우리가 대단한 일이 일어날 뻔했는데 상대방이 치게 못 가고 날아갔어요. 약간 멀리 갔죠? 공격적으로 갔어. 그래서 잘 친 것만 해도 잘한 거지만 그 볼이 상대방이 치기 좋게 갔으면 정말 잘한 거예요. 그게 1단계의 목표죠. 어려운 볼이 왔어. 그럼 내가 저 사람이 3단계를 칠 수 있도록 보내주는 거예요. 어려운 볼이 왔지만. 그럼 저 사람이 3단계 하면은 야, 속으로 자기 칭찬해줘도 돼. 내가 정말 잘했다 이번 볼은. 어려운 1단은 1단계인데 저 사람은 3단계다. 그러면 그게 1단계의 목표입니다. 아셨죠? 1단계가 오면은 기회가 된 거예요. 자기 하면 실력을 발휘할 기회가 된 거야. 자, 2단계의 목표는 뭐죠?
자세.
아, 카메라맨이에요.
카메라맨입니다.
카메라맨. 아까 2단계 했는데 2단계 해놓고서는 그냥 치고 막 가버렸어요. 책임을 안 진 거예요, 그거는. 자기가 입으로 2단계 했으면 어떻게든지 카메라맨 하고 가야 돼. 자기가 확인을 해야 돼. 2단계 했으니까. 그죠? 자, 3단계 했으면
스윙 완전한.
예, 완전하게 얼른 달려가서 정확하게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내가 3단계를 쳤는데 상대방한테 1단계로 보냈다? 그러면 자기 머리 한 번씩 쥐어박으면서 가야 돼. 그죠? 나한테는 3단계로 왔는데 상대방은 1단계 하고 있어, 저쪽에서는. 그럼 내가 얼마나 잘못 보낸 거야, 그거는. 그래서 저 사람이 뭐라고 하기 전에 자기가 머리 한 번씩 쥐어박으면서 뒤로 가야 돼. 그러니까 3단계로 왔으면 어떻게 가야 돼요? 상대방한테도 3단계를 줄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네.
따지고 보면 1, 2, 3단계 다 상대방한테 3단계로 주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상대방이 3단계 그러면 나는 칭찬해줘도 됩니다. 아셨죠?
네.
자, 오늘은 이제 이걸 갖고 연습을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준비. 자, 오늘 독수리 오형제 한번 할까요? 오랜만에?
네.
자, 네. 자, 누가 독수리 하면 우리 오형제 한번 해. 누가 먼저 할래요?
정해준 사람 있잖아.
자, 합니다.
상시가
<laughs> 그래, 우리가 오형제입니다. 자,
독수리!
자, 화이팅! 자, 오케이. 우리 합시다. 어? 저장해. 갑니다. 너 팔 쳐야지. 내가 치는 걸 쳐야 돼. 쳐! 그렇지. 계속. 쳐. 그렇지.
오.
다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어, 잘하는데?
빨리 죽여. 준비,
모자라네 같아. <laughs>
자, 백핸드도, 백핸드도.
근데 야, 되게 신기하네.
그래. 자, 백핸드도. 자, 이쪽으로 줘. 그렇지. 맞지? 맞으면 안 돼. 자, 패가 안 맞아야지.
아, 맞았다.
여기, 그렇지. 네.
잘하는데?
오케이.
그 사람들 사이에서 춤추는 고릴라 같습니다.
다음 해볼 사람 또 한번 들어봐. 다른 사람.
나 하긴 했잖아.
해봐, 해봐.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은데.
아, 해봐, 한번. 예. 아니, 한번 해봐. 이게 이렇게 하면 발리 감이 굉장히 생길 것 같아. 예. 나 처음 봤어, 이렇게 치는 거.
선생님 너무 잘하셔가지고.
그러니까 너무 잘했어. 간다. 자, 맞춰봐. 그렇지. 빨리 가. 빨리 가. 계속해. 그렇지. 아, 맞추면 안 돼. 다시. 맞추면 안 돼. 거기 딱 들어가게 해야지. 잠깐만, 카트. 이쪽에 와서. 그렇지. 준비, 카트. 그렇지. 준비, 둘, 좋았어. 잘하네요. 이 발리는 다 금방 배우겠네. 이렇게 정확하게 잡을 수 있으면. 그렇지. 둘, 아, 맞추면 안 되지. 오케이, 카트.